자, 사랑하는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유튜브파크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포켓몬 미션 생존기 시즌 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번에 박사님이 다크라이에 대한 힌트를 알려준다 그랬는데 과연 어떤 힌트일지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과연 어떤 힌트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혹시 이 옆집 상점에 아줌마가 안 보이는 거 봤지? 그 아줌마가 최근 실종이 됐네. 내가 아는 소문에 의하면 다크라이는 가끔씩 사람을 납치를 한다고 하더라고. 근데 그 다크라이 녀석이 저녁이 되면 가끔 모습을 드러내. 그때 따라가 보면 알 수도 있어. 그 대신 하나 알아둬야 할 건 그 다크라이가 등장했다는 건 누군가를 또 납치하러 왔다는 말이나 다름이 없지.
그러면은 그 옆집 아줌마가 납치를 당한 거라고요?
하튼 조심하라고. 아 맞다, 미션이 있는데 이건 지금 주겠네. 오늘도 고생하게.
아유, 감사합니다. 미션 주세요. 미션 주세요. 일단 제 거 먼저 드릴게요.
아, 미션은 침대 위에 걸어놨어.
아, 감사합니다. 언제 갖다 놓으셨지? 아, 무한 랜덤 스폰인가봐 이거. 하나, 둘, 셋. 자, 오늘 어떤 미션이 있을라나? 아, 좀 걱정되는데? 그것보다 다크라이가 나타나면 사람이 납치를 당한다고? 그럼 어쩜 내가 납치를 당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자시아님의 미션, 무한다이노 백 레벨 만들기, 보상 후원코인 열 개. 김도율님 미션, 보스 포켓몬을 잡아라, 보상 마스터볼 한 개. 올리브림님 미션, 이로치 포켓몬을 잡고 버려라, 보상 포켓몬 이로치권 세 개.
게임티비 로더스드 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그런데 다크라이보다 옆집 아줌마가 더 강력하면 어떻게 하죠?
아유, 후원코인 이천 원 감사합니다. 다크라이보다 설마 옆집 아줌마가 더 강하겠어? 어, 저기요, 거기 당신이 들어가는 곳이 아니에요. 얘네가 상점을, 아, 진짜 납치당했나 보네. 안 들어오고. 일단은 이상한 사탕을 살라 그랬는데 있네? 그러면 이상한 사탕을 살 필요가 없겠다. 바로 무한다이노 백 레벨 만들어주고 보상 하나 만들자고. 자, 일단은 가볍게 레벨업부터 시작하자.
팔십이, 팔십삼, 팔십사, 팔십오, 팔십육, 팔십칠, 팔십팔, 팔십,
어? 무한다이빔? 야, 이거 무한다이빔을 배울만한데? 아, 나와! 아, 근데 이게 용의 춤 안 써도, 아, 베놈쇼크 버리자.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레벨 달성했습니다. 설마 더 올라가나? 백일 레벨, 백이 레벨, 백삼 레벨? 아니 뭐야, 백 레벨을 뛰어넘네? 일단 미션 하나 성공. 그 다음에 보스 포켓몬을 잡아라는, 솔직히 이거 좀 쉬워가지고 우리 저번 편에 박성빈님 루기아 뽑아준다 했는데 못 뽑았잖아. 그거 뽑아야겠다. 일단 후원코인 열 개부터 받고 그걸로 한번 사볼까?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이걸로 이거 한번 사서 루기아가 나오길 기대를 한번 해보자고. 오늘만큼은 나와줘. 간다! 나 근데 어차피, 아, 어차피 버려야 되는데. 아, 잠시만. 우리 네크로즈마 나오면은 저, 저 보스 같은데? 잠시만, 저 녀석 보스 포켓몬 아닌가? 맞다 맞다 맞다. 토템 보스다. 오케이. 생각보다 오늘 일찍 퇴근하겠는데? 좋아, 토템. 이런 거 쉽지, 잡는 거. 바로 맹독 걸어주고. 아, 맞다. 얘 강철 타입이라 맹독 안 걸리지? 아, 깜빡했네. 그러면은 용의 춤 한번 써주고 바로 원콤을 한번 해볼까? 용의 춤 한번 더 쓰자. 한방컷 간다. 한방컷. 무한다이빔! 뭐야, 생각보다 약하잖아. <laughs> 어, 좀 뻘쭘하네. 용의 춤. 공격기술 없어서 바꿔줄게요. 어, 김은식님으로 가자. 은식이 가자! 은식이! 플레어 드라이브! 그렇지. 데미지 아주 잘 달아. 한 번 더 플레어 드라이브. 한 번 더 플레어 드라이브. 이거까지 잡으면은 컷! 좋아. 보상은 안 나오지만 잡았으니까 됐다. 보스 포켓몬 한 마리 끝! 일단 집 가서 잠을 자고 후원 코인 좀 챙긴 다음에 다시 일어나서 하자고. 뿡뿡. 어, 아, 잘 잤다. 아, 맞다. 나 후원 코인도 있었지? 추가로. 와, 이거, 야, 벌써 다 써가는 거 실화야, 이거? 진짜 이거 안에 나오겠지? 솔직히 이거 안에 나오겠지. 이거 안에 안 나오겠어, 루기아가. 한번 뽑자. 뭐 설마 이거 안에 안 나오면은 이거 버그야, 내가 봤을 때. 일곱, 일단 일곱 개만 사자. 벌써 몇 개를 쓴 거야, 얼마를. 아씨, 진짜 미치겠네. 돈은 계속 떨어지고 나오진 않고. 자, 간다! 아, 이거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자, 제발 한 번 더. 와, 아니 뭐야, 백짜리 맞아? 문제 있는데? 아, 이거 아니지. 자, 한 번 더. 아, 아, 그놈 참 진짜로 너 죽어. 자, 제발. 에이, 나오겠지. 진짜 장난하냐? 제크롬을 한 방 잡아야겠다. 일단은 제크롬을 죽이고 가자. 무한다이빔. 에.
게임 티비 로더스드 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자, 제발. 아, 괴력몬 장난해? 야, 기라티나다! 아, 지금 마스터볼 이렇게 낭비할 필요가 없어. 프리저 일단 버릴까? 아니야, 이따 프리저를 루기아랑 교체하려고 그랬는데. 아, 어떻게 하지? 아, 이거 근데 한 마리 버려야 돼가지고 버리기가 애매해. 아, 한 마리 버려야 되는데. 일단은 냅두자. 사라지지 않겠지? 일단 후원코인 두 개 충전이다. 제발 한 번만 더. 얼마 안 남았어. 이제 나올 때 된 거 같아. 아, 지가르데? 어, 잠시만. 아, 근데 그란돈을 버릴라 그랬는데 주홍구슬이 있네?
게임 티비 로더스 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오늘 후원 코인 다 사용해도 루기아가 안 나왔다는 게 학계의 전설 이거였어.
야, 설마. 야, 그런 불안한 말 하지마. 진짜 안 나올 것 같아. 야, 레지 형제 나오지마. 뮤츠!
나도이 슈퍼채팅 이천 원 너무 기마워.
이건 제라오라. 에? 아니죠. 자시안! 잡아! 자시안 잡고 자마젠타 버려. 오케이, 자마젠타 버릴게. 어? 야. 야, 너 미쳤냐? 아니 뭐야 얘. 야, 얘네 아까우니까 다 죽이자. 일단은 안되겠다. 아, 이거 아니지. 일단 죽어. 뮤츠 죽어. 어? 다 썼네. 맹독 걸어주고 죽어. 아, 뭐야, 아이템을 안 줘. 아, 후원코인 네 개 일단 감사합니다. 잠시만, 후원코인 장전해야 돼. 이거 말도 안 돼. 몇 개를 쓰는 거야? 이로치 포켓몬도 나오면 잡아야 되는데. 어? 이거 아닌데? 잠시만, 지금 후원코인 다 쓰는 거 실화냐고. 아, 마스터볼 하나 날렸네. 아씨. 오케이, 자시안 잡아주고요. 아, 좀 조용한 데 가서 까자. 안되겠다. 조용한 데. 그래, 여기 여기 좋다. 은밀한 곳. 여기서 까는 거야, 여기서. 제발! 야, 죽일까? 세팅을 하자. 이 중에 나온다. 이 중에 나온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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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자식들아! 형, 나 기라티나 잡아줘? 어, 성빈님, 기라티나로 바꿨어? 알았어. 가자, 기라티나로. 있어, 있어. 아직 기라티나 있어. 기라티나로 잡아줘? 알았어. 바로 바꿔줄게. 성공이다. 어? 어, 야, 성빈아. 아니, 왜 하필 여기 오니까 사라져? 있었는데 없었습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죠? 아, 기라티나. 야, 그래. 확률이 늘었다. 그래도 기라티나 대 루기아야. 이러면은 나올만해. 기라티나 루기아? 나오지, 이거. 아, 이거 버그인가? 아, 야, 이거 진짜. 야, 이거 버그 같아. 저의 도전은 끝나지 않습니다. 좀만 더, 좀만 더. 나올 수 있어. 무조건 나온다, 이거. 한번 나오자. 진짜 한 번만. 어려운 거 아니야? 나올 수 있어. 가자, 가자. 여기다. 여기가 터가 좋네. 나왔다. 터가 좋아. 여기가. <laughs> 여기가 터가 좋구나. 나왔구나. 터가 좋아요. 터가. 아이고, 터가 너무 좋네. 아, 터가, 터가 너무 좋아. 아, 프리저 이제 빠이빠이다. 아, 이제 네크로즈마를 뽑아볼까? 아, 드디어 박성빈님 잡았구만. 좋아요. 프리저 잘 가고요. 루기아 가자. 유월 닉네임 박성빈. 좋아. 레벨업 좀 시켜줄까? 우리 김은식이랑 박성빈 레벨업 좀 시키자. 안되겠다. 이상한 사탕 지-, 어? 아니, 실화야? 지금 이거 다 쓴 거 뭐 어떻게 된 거지? 일단은 우리 성빈이 먼저 레벨업 시켜주자. 하이드로 펌프로 오케이, 배우고. 미래예지? 아, 막 그렇게 좋지 않은데. 미래예지 버릴게요. 불새 두 번째 공격하는 거라 조금 마음이 쓰이긴 하는데 오케이, 불새 배워주자.
Two hours later.
진짜 최강의 포켓몬들이다 이거. 이 이상 더 세질 수 없어. 자, 이로치 포켓몬을 잡으러 가볼까? 이로치 포켓몬을 어디서 잡아야 되냐? 쉽지 않을 텐데 그거. 느낌이 쎄하다, 그죠? 이로치 포켓몬을 어디서 잡아야 될까?
아, 이거 쉽지 않는데 나오는 거. 날 수 있는 거 타자. 성빈아 가자! 가자! 아, 성빈아 너 너무 크다. 잠시만. 야, 형을 발 사이에 끼면 어떻게 하니 성빈아. 형은 형은 뭐 등에 태워줘야지. 나 그러고 보니까 초반 미션 때 이로치권 있지 않았나? 박사님! 박사님! 저 박사님 저 이로치 하나만요! 박사님 저 이로치 하나만 해주세요. 아, 이러면 하나 버려야 되는데? 아, 박사님 저 루나아라. 아, 빠질 뻔. 으이씨. 박사님 저 루나아라 버릴 테니까 루나아라 이로치 좀요. 루나아라를 이로치로. 아, 이로치 포켓몬을 잡고구나. 아, 안되네.
티비 홈판이 슈퍼채팅 오만 육천이백 원 너무 고마워. 후원코인 포켓몬 제 이름으로 해주세요.
으, 오만원! 오십 개 감사합니다. 포켓몬 제 이름으로 해달라는 게 뭔 소리죠?
티비 홈판이 슈퍼채팅 이천이백 원 너무 고마워. 무한다이노.
무한다이노를 해달라고요? 이게 스타팅이라 이거 건들기 좀 그런데. 하하, 무한다이노 좀 건들기 좀 그런데.
티비 홈판이 슈퍼채팅 이천이백 원 너무 기마워.
오, 감사합니다.
자시안.
자시안으로요? 오케이, 좋습니다. 가자 홈판아! 자, 우리 홈판이랑 박성빈, 김은식. 좋아요. 자, 후원코인 그래도 조금 보충했다. 야, 박사님한테 물어봐야겠다. 후, 이로치 포켓몬 잡는 법 없냐고. 박사님, 저 혹시 이로치 포켓몬 소환 한 마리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드립니다.
이로치 포켓몬? 어허, 소환은 해줄 수 있는데 공짜는 아닌데.
아니, 박사님, 아니 그건 아니죠. 그냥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그래서 얼만데요?
이로치 포켓몬 소환은 음, 후, 후원 코인 열 개 정도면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열 개? 아, 너무 비싼데?
아, 뭐 꼭 필요한 게 아니라면 하지 말라고. 강요는 아니야.
아, 이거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 아, 오케이, 알겠어요.
어허, 역시 원할 줄 알았어. 기다려봐.
아, 저 돈 갖고 올게요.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니, 개비싸. 아, 진짜 어떻게 모았는데. 아니, 박사님 돈 미세네. 아, 진짜 제발. 박사님 여기 있습니다. 열 개.
어허, 소환해줄게. 기다려봐. 아무거나 소환해줄게.
아니, 박사님 피카츄를 소환해 주신다고요? 아니, 잠시만.
아이, 어차피 아무거나 하고 버릴 거잖아.
아니, 그래도 그렇지. 아이씨, 진짜 박사님. 어, 깜짝이야. 아, 이렇지. 돈 아깝네. 아, 진짜 박사님 이거, 어, 이거 안 가져가세요?
손대기만 해.
아, 죄송합니다. 피카츄 버릴게요. 아이, 아이, 수고하세요. 자, 미션 성공했습니다. 포켓몬 이로치권 세 개. 아, 이거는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써야겠다. 아씨, 분명 언젠가 또 도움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자, 보상 마스터볼이나 받으러 가기 전에 잠을 자야지.
아유, 마스터볼 보상 감사합니다. 마스터볼도 계속 늘어나고. 나 진짜 이 아줌마 얼굴 한번 보고 싶다 진짜로. 아, 뭐 오늘 대충 할 거 다 끝난 거 같은데? 뭐 할 거 없나? 레벨업이나 좀 더 시킬까? 무한다이노 확 이백 레벨 찍어버려 그냥? 오십 레벨만 올리면 되는데? 오케이. 오백 레벨, 아 오백 레벨이래. 이백 레벨 그냥 확 찍어버려야겠다. 안되겠다. 아, 자시안! 자시안 검을 하나 사줄까? 검왕폼을 해줄 필요 있는데. 이 아줌마가 사라졌어도 이건 그대로 있다고. 다이아, 어? 잠시만, 다이아에 이런 걸 파네? 그 레벨업 말고 검왕폼 한번 만들어? 여기서 분명 다이아 많이 나올 텐데. 나온다. 터가 좋다. 아, 제발 이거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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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또 죽을 수 없어! 아! 안되겠다. 빨리 자야 돼. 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 상황에서 대피를 해야 됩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